환자로부터 얻은 CT, MRI와 같은 진단 영상을 입체적으로 재구성하고 종양 부위에 방사선이 집중 조사될 수 있도록 방사선의 위치와 방향을 3차원적으로 조절하여 결정한 후 이를 환자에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3차원 입체 조형 치료의 일종으로 개별 방사선 조사면에서 조사면을 수개에서 수십 개까지 세분화하고 각 세분화된 영역마다 방사선의 양, 즉 세기를 조절함으로써 종양 주위의 정상 조직에 들어가는 방사선량을 최소화하고 종양 조직에만 선택적으로 원하는 방사선량을 줄 수 있는 맞춤형 방사선 치료법입니다. 방사선 치료의 오차를 줄이기 위해 방사선 치료 직전에 치료 부위의 영상을 얻고 위치 확인과 교정을 거쳐 방사선 치료가 시행되는 보다 정밀한 방법으로 환자 자료 수집, 치료 계획, 모의 치료, 환자 자세 설정과 치료 전후의 표적 위치, 측정 등의 다양한 단계에서 영상 유도를 이용하는 방사선 치료입니다. 기존의 방사선 치료가 사전에 정해진 특정 방향에서만 이루어졌던 방식과는 다르게 치료기가 환자 주위를 빠른 속도로 회전하여 치료합니다. 이러한 방식은 주변 정상 조직의 피해를 최소화하면서 종양에만 충분한 치료 방사선량이 전달되도록 방사선의 세기와 방향을 최적으로 조절하는 방식입니다. 따라서 방사선 노출은 적으면서도 짧은 시간에 정확히 치료할 수 있어 부작용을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호흡에 따른 종양의 위치와 방사선 치료기를 실시간으로 상호 연동하여 치료하는 방법으로 호흡에 의해 움직임이 많은 폐, 간과 같은 장기에 위치한 종양 치료에 이용되는 방사선 치료입니다. 호흡에 따른 종양 움직임을 모두 포함하였던 기존의 넓은 방사선 치료 범위와 비교하여 호흡 연동 방사선 치료에서는 종양의 움직임에 따른 불필요한 조사 영역을 줄여 정상 장기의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고도의 치료 기술입니다. 하이퍼아크 시스템을 활용하여 뇌 부위의 병변에 한 번에 고선량 방사선 치료를 하는 정위 방사선 수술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정밀한 수술이 가능할 뿐 아니라 다발성 병변을 동시에 치료할 수 있어 다발성 뇌전이암 치료에도 적합합니다. 별도의 침습적인 고정장치 없이 특수 마스크를 이용해 환자를 고정할 수 있어 환자의 통증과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통상적인 방사선 치료에 비하여 1회당 매우 많은 방사선을 일시에 조사하기 때문에 정확하고 정밀한 치료가 필수적입니다. Align RT는 실시간 환자 자세 추적을 위해 표면 영상화 기술을 사용합니다. 0.5mm 이하의 높은 정확도를 가집니다. 최초 환자 setup부터 치료까지 모두 적용됩니다. 3D 스테레오 카메라가 피부 표면의 패턴을 조사하고 수천 개의 참조점을 만들어 생성합니다. 이 시스템은 환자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정확하게 6방향의 자유도를 통해 관찰합니다. 이 시스템은 환자가 계획된 치료 자세에서 움직이면 자동적으로 치료를 일시 정지하도록 신호를 보냅니다. 또한 Align RT는 추가적인 전리방사선 조사가 필요 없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넓은 범위의 치료에 사용됩니다. 그 결과는 더 높은 정확도, 더 적은 imaging 선량, 환자의 편안함을 위해 불필요한 침습적 프레임이나 폐쇄형 마스크를 사용하지 않으며 향상된 업무 흐름을 통한 시간 절약, 그것이 표면 유도 방사선 치료입니다.